아, 지금 보시는 곳은 강원도 양양의 홍련암입니다.
양양 남아 있습니다.
어, 동해 바닷바람이 아주 세차게 몰아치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도들이 와서 기도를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에, 양양의 낙산사도 유명하지만 그 낙산사에 딸린 암자인 이 홍련암도 아주 유명하죠. 에, 의상대라고 하는 곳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장소에 이 홍련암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.
빨간색 연꽃이 관음보살을 기다렸다. 석굴로 가는
어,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, 어, 의상대사가, 어, 이곳으로 와서, 어, 참배와 수행을 했는데 당시 푸른 새를 만났다고 합니다.
또 다음 주가 아마 영험한 그런
그런데 그 새가 석굴 속으로 자취를 감추었다고 하죠. 어, 그래서 이상하게 여겨서, 어, 굴 앞에서 밤낮으로 칠 일 동안 기도를 했더니 칠 일 후에 바로 바다 위에서 홍련, 어, 빨간색 연꽃이 솟아올랐고 그 한가운데에서 관음보살이 현신했다고 합니다.
양양 부드러운
그래서 관음보살을 친견한 거죠. 어, 수행자로서 관음보살을 친견했다는 것은, 어, 대단한 거죠. 어쨌든 그 이후로 암자를 지어서 홍련암이라고 했다고 합니다. 아, 바로 바다하고 바로 연접해서 위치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도, 어, 이 암자의, 에, 마룻바닥 아래쪽에 바다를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그래서 바다에 있는, 어, 용과 관음보살과, 어, 서로 이렇게 통할 수 있도록 해놨죠. 홍련암 가까운 곳에 이와 같이, 에, 공중 사리탑비도 남아 있습니다. 아, 특히 이 홍련암은 팔공산 갓바위와 함께, 에, 시험에 아주 영험하다고 합니다.